안녕하세요. 클루커스 구글 클라우드 컨설턴트 최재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Generative AI App Builder의 Enterprise Search를 통해 기업 데이터를 활용하고 개인화된 검색 엔진을 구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생성형 AI라고도 불리는 Generative AI는 간단하게 AI를 사용하여 텍스트, 이미지, 음악, 오디오, 동영상과 같은 새로운 콘텐츠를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단어 중에 Generative일까요? 그 이유는 Generative AI의 작동 방식에 있습니다. Generative AI는 기존 데이터에서 학습된 데이터와 유사한 새로운 컨텐츠를 생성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Generative AI는 기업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맞춤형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기에 기업들이 가장 주목하는 기술이지만, 기업 내 AI ML 전문 인력이 없는 경우 도입 및 원하는 수준의 결과를 얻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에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Gen AI App Builder라는 서비스를 출시했는데요. Gen AI App Builder를 사용하면 기업은 AI ML 전문 인력 없이 코드를 사용하지 않고도 다양한 내부 및 외부 소스 데이터를 쉽게 수집하고 자연어 질의를 통해 사용자의 의도를 이해하는 앱을 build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글 클라우드의 Generative AI는 어떤 차별화된 경쟁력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구글 클라우드를 사용하면 enterprise급 Generative AI 애플리케이션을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기업은 데이터를 클라우드 환경에 올려야 한다는 것에 민감할 수 있는데요. 특히 데이터가 외부로 유출되거나 구글에서 무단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구글은 이러한 걱정을 해결하기 위해 Adapter Layer를 사용했습니다. Adapter Layer는 사용자가 단독으로 사용하는 격리된 환경이기에 고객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구글에서 모델을 학습시키는 것과 같이 사용자의 의도가 아닌 데이터 액세스 및 사용 행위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pp Builder는 구글 클라우드 제품과 동일한 보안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예를 들어 전송 및 디스크 데이터 암호화를 지원하고 고객 간의 데이터 공유는 통제됩니다. 구글은 Responsible AI의 개념을 강조하고 있고, 이를 통해 책임감 있고 안전하며 과학적 우수성에 의해 구동되는 생성형 AI 애플리케이션 구성이 가능합니다. Gen AI의 App Builder에는 Enterprise Search, Conversation AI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릴 Enterprise Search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Enterprise Search를 사용하면 기업은 웹사이트, 정형 데이터, 비정형 데이터를 사용해 구글 품질의 검색 환경을 몇 분 만에 build하여 기업은 고객과 직원에게 현대적인 맞춤형 검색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Enterprise Search를 사용하여 간편하게 검색 환경을 build하는 방법을 데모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Gen AI App Builder에 접속하여 새 앱을 클릭합니다. 앱 유형에서 검색을 선택합니다.
구성에서 LLM 기능에 대한 추가 기능을 사용할지 결정하고 해당 앱의 이름과 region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탭에서 새 데이터 저장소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공개 웹사이트에서 crawling할지 BigQuery 또는 cloud storage에 존재하는 데이터를 가져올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데모에서는 GCS의 PDF 파일이 있는 폴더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보기를 클릭하여 해당 파일이 있는 폴더를 클릭한 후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Data store의 이름을 입력한 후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생성한 data store를 선택한 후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면 앱이 생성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활동 탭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앱 생성 시 수분 소요될 수 있습니다. 검색 시 가져온 데이터를 기반하여 굉장히 빠른 답변을 보여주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요약된 내용과 파일의 snippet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색 결과에 대한 피드백을 통해 모델 검색 품질에 대한 평가를 구글에 보낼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 유형은 data source로 public 웹사이트만 가능하며 이와 같은 형태로 해당되는 모든 도메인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해당 앱에서는 클루커스.com을 소스로 지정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클루커스.com의 모든 웹사이트에서 데이터를 검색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형 데이터 유형은 구성을 통해 이와 같이 미리 보기 이미지와 원하는 필드의 데이터만 출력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Generative AI를 활용하면 코드를 사용하지 않고도 간편하게 검색 환경을 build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환경과 니즈에 따라 어떤 Generative AI 모델을 사용해야 하는지 혹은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텐데요. 클루커스는 전문 AI 센터는 물론 다양한 AI/ML 구축 경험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Gen AI App Builder를 활용한 성공적인 Generative AI 도입, 클루커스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지금까지 Generative AI의 Enterprise Search를 활용해 고객 맞춤형 검색 환경을 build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